룻기서 2장 23절의 말씀. 이에 룻이 보아스의 소녀들에게 가까이 있어서 보리 추수와 밀 추수를 마치기까지 이삭을 주우며 그의 시어머니와 함께 거주하니라. 아멘. 여기에 이제 우리가 보리 추수하고 밀 추수라는 게 이렇게 나와서 이게 보리 추수하고 밀 추수하고 뭐가 좀 이렇게 좀 차이점이 있으니까 여기서 이런 말이 나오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보리 추수할 때부터 밀 추수까지 같이 있었다 그랬으니까 기간은 어느 정도 되는가 이런 것도 좀 한번 봐야 되겠고, 그 기간이 만약에 길면 여러분 이렇게 추수하는 그 기간이 너무 길어서 그 기간 동안 우리가 추수를 해야 뭔가 결과를 얻는다, 보아스하고 결혼하게 된다 그러면 지루하잖아요. 우리의 인생 전체를 추수하다가 이제 판단하는 거죠. <laughs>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이 기간이 그렇게 길지 않다면 그러면 하나님께서도 여러분에게 응답을 주시고 또 여러분을 행복하게 살게 하는 그 이후에 그 보아스를 만나고 살게 하는 것이 오히려 우리의 인생 가운데 더 길게 이렇게 만들어 주신다면 우리가 보리추수와 밀추수의 그 기간 동안 우리가 이제 주님을 경험하는 그 시간이 고통스럽고 고난스럽고 우리에게 뭔가 우리 괴로움이 있다 할지라도 견딜 수 있는, 왜냐하면 이게 길다면 견디기 어렵죠. 우리 인생 전체가 다 그런 괴로움만 있다면 어떻게 견디겠어요? 근데 보리추수와 밀추수에 있을 때까지 고생하면 되거든요. 여기 지금 시어머니하고 며느리가 룻하고 이 나오미가요, 그 시간 동안에만 고생하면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보아스를 만나요. 보아스를 만나면 그때부터는 이제 안방마님이 되거든요. <laughs> 그럼 그때부터는 행복하게 <laughs> 살았더라 이렇게 되는 스토리인데, 그러니까 요 보리추수하고 밀추수 요 기간을 우리가 한번 어느 정도 기간인가를 한번 우리가 봐야 되고요. 그 기간을 이제 보게 되면 이게 긴가 짧은가 요것도 좀 봐야 되고, 어느 정도까지 이 사람들이 추수를 하게 되는가, 그리고 이것을 짧으면 그 기간이 지나고 나면 우리의 그 행복이 더 긴다, 이거를 이제 알게 되는 거죠. 그렇게 해야 우리가 그리스도인 생활하는 것도 우리가 보람 있지. 맨 고생만 하는 게 이게 무슨 그리스도인 생활이라고, 그게 뭔 자랑이라고 맨 고생만 하고, 이거 여러분 고생하세요, 뭐 이건 뭐 하늘나라의 영광을 위하여 지금은 고생해도 됩니다, 그런 거 아니에요. 성경 그렇게만 고생만 하고 우리가 천국 가는 겁니까? 성경에? 여러분 자식들을 놔놓고 맨 고생만 시키고 있다가 어느 날 넌 잘 될 거야. <laughs> 어느 날, 그 어느 날이 언제 너 죽을 때 잘 될 거야. 그러면 자식 놔놓고 맨 그렇게 고생하는 자식을 보면서 기뻐요? 부모가? 그렇지 않죠.
무슨 말인지 아시죠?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행복하기를 원하셔요. 이 땅에서도. 그러니까 이 땅에서 무조건 막 날라리처럼 막 놀고 이런 걸 행복이라고 여기지 않고 진짜 마음 안에서의 그 영적인 행복, 하나님은 그것을 우리에게 주시길 원하시거든요. 그래서 그런 행복이 뭐냐, 진짜 과연 진짜 복 받는 게 뭐냐, 그 복을 우리가 받아야 되지 않겠냐, 이런 거죠. 그러니까 진짜 복을 우리는 받아야 되니까 그런 행복하게 살다가 주님 앞에 가자 이거예요. 이왕이면 막 슬프게 있다가 주님 만나는 사람도 있겠지. 그래서 우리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이 땅에서 그냥 세상을 즐기다가라는 얘기가 아니라, 세상을 즐기는 게 아니라 주님을 마음껏 즐기다가 그 주님이 계신 곳으로 가야 그게 천국 아니겠어요? 그래서 그거를 우리가 지금 기간을 한번 잡아보는 거예요. 이 시간이 어느 정도 기간인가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서 보리추수부터 밀추수까지라고 하는 그 기간을 한번 생각해 보는 겁니다. 보리라고 하는 게 세오라라는 말을 제가 찾아보니까 보리라는 말이 세오라라는 단어예요. 이게 식물, 곡식이라는 단어고요. 거칠음, 보리, 그러니까 거칠거칠해서 보리라고 하는 거예요. 거칠거칠해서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 할 때 그 보리떡도 거칠죠. 그래서 배고프고 가난한 사람들에게는 달콤하고 맛있지만 이 거칠은 빵은 배부른 사람에게는 결코 맛있는 게 아니죠. 그러니까 부자들에게는 맛있는 빵이 아니에요. 그런데 배고프고 가난한 사람들에게는 그 보리빵 5개가 그들에게는 굉장히 맛있는 빵이 되는 거죠. 우리도 보리밥, 쌀밥, 뭐 밀로 된 밥 이런 거 했다 그러면 이게 쌀밥이 아무래도 거기다 또 찹쌀밥 <laughs> 이제 아무래도 더 부드럽죠. 예, 그런데 보리밥 그러면 좀 거칠거칠하죠. 근데 이 보리밥을 갖다가 계속 먹는다고 생각해요. 어쩌다 한 번씩 보리밥 먹으러 간다 그러면 특식을 먹는 거지만, 특별한 음식을 먹는 거지만, 매일 아침, 점심, 저녁 보리밥을 먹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나중에 이게 물려서 못 먹어요. 물려서. 예, 그러니까 보리라고 하는 것은 거칠음이라는 단어에서 나온 단어예요. 이게요. 그러니까 보리, 그러니까 거칠다는 거죠. 거칠거칠하다 그 말이고요. 우리에게 어떤 말씀은 보리빵과 같은 말씀이에요. 그래서 어떤 말씀은 여러분의 가슴에 자꾸 거칠거칠한 자기를 부딪히는 말씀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어떤 거는 보리빵과 같은 거죠. 여러분에게 말씀이 전달될 때. 그러니까 목사를, 그 말씀을 증거했다고 목사를 미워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laughs> 왜냐하면 목사가 여러분에게 거칠은 사람은 아니에요. 개인적으로 저하고 얘기해 보세요. 거친 사람인가? <laughs> 그렇지 않아요. 그런데 말씀을 증거할 때는 이상하게 거칠거칠하게 느껴져.
근데 그게 보리빵 말씀을 줘서 그런 거지. 근데 그 배고픈 사람한테는 정말 맛있는 빵이거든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그래요. 저한테 심방을 갔더니 목사님, 설교를 들을 때는 정말 가슴이 막 무너지고 가슴이 막 그냥 방망이 지레고 막 가슴이 불타올라서 기분도 상하고 막 이렇게 화도 나고 막 이러는데, 근데 이상하게 시원해요. <laughs> 가슴이 이상하게 시원해요. 이런 사람도 있어요. 그러니까 말씀을 듣는데 자기는 너무 괴로운데 이상하게 뭔가 얻어맞으면 시원한 그런 기분 있잖아요. 이게 이런 그 자기의 그 잘못에 대해서 지적해주고 그것을 얻어맞았을 때 그 기분 좋은 거, 이제 혼나야 기분 좋은 거 있잖아요. 그럴 때 잘못했는데 혼내지 않고 가만히 있으면 이상한 기분이 야릇하잖아. <laughs> 그런데 잘못했는데 혼나는 기분, 그런 이제 말씀을 증거할 때가 많이 있다 그래요. 그래서 자기가 말씀을 들으면서 행복하더라, 이제 그런 얘기를 들은 적이 있거든요. 마찬가지로 보리빵에 대한 말씀을 이렇게 증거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보리든 밀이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받을 때는 그 말씀이 나에게 유익한 것이다, 이렇게 하나님이 그걸 주고 싶어서 그런 거죠. 그러니까 어떨 때는 부드러운 말씀을 주겠지만 어떨 때는 거칠은 말씀을 줄 때가 있어요. 그런 거지 목사 개인적으로 여러분에게 감정 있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그것을 분명히 우리가 아셔야 되겠죠. 이게 보리 자체가 단어가 거칠음이라는 단어예요. 그래서 거칠거칠한 말씀이 된다, 이런 말이고요. 예수님이 바리새인들한테 만나면 대부분 다 보리였어요. 왜냐하면 예수님 자체가 보리였어요. 그러니까 바리새인들이 볼 때는 그 사람들은 부자잖아요. 이 사람들이 예수님 만나면 굉장히 거칠거칠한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싸우죠. 막 싸우고 부딪히고 그러죠. 바리새인들은. 근데 가난한 거지나 나그네나 사마리아 여자나 38년 된 병자나 강도 만난 사람이나 뭐 삭개오나 이런 사람들은 예수님 만나면 엄청 부드러우신 분이에요. <laughs> 예수님이 엄청 엄청 부드러우신 분이에요. 왜냐하면 그게 이분이 거칠거칠하게 이 땅에 오셨어도 그것이 너무 달콤하단 말이에요. 배고프니까, 자기들이 배고프니까, 거지니까. 그러니까 그게 너무 맛있는 빵이 된 거란 말이에요, 예수님이. 그러니까 예수님은 똑같은 예수님인데 어떤 사람은 막 너무 거칠어서 밀어내려고 하는 거고 뱉어버리려고 하는 거고, 어떤 사람은 그게 너무너무 맛있어서 씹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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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 소화시키려고 하는 사람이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을 얘기하는 거예요. 말씀이 이 땅에 왔을 때, 그 말씀을 증거할 때 여러분에게는 어떨 때는 보리와 같은, 어떨 때는 밀과 같은 말씀이 될 것이다, 이 말입니다. 자, 보리라고 하는 건 거칠음이라는 말이고요. 이게 사아르에서 나온 단어인데요. 이 사아르라는 단어는 폭풍우 치다, 떨다, 두려워하다, 공포에 떨다.
폭풍처럼 내던지다, 폭풍우 치다, 회오리바람처럼 오다, 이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보리빵이 왔다는 얘기는 막 회오리 쳤다는 얘기예요. 폭풍우 쳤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자기를 완전히 때리는 거죠. 예, 이게 이제 보리라는 특징을 가진 거예요. 그러니까 보리라는 게 세오라인데 세오라가 사르에서 나온 단어인데 이 사르가 폭풍 친다는 얘기예요. 그런 말씀을 얘기하는 겁니다. 보리라고 하는 게요. 자, 밀이라는 말은 또 뭐냐면 밀이라는 게요, 히타라는 말입니다. 히타. 겨울에 따뜻한 그 히타, 밀이 히타라는 말인데요. 이게 밀알, 밀대 이런 말인데 튀어 올라오다, 성숙하다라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좀 성숙한 말씀, 좀 이렇게 부드럽고 성숙하고 뭔가 튀어 올라오고 성장한 그런 말씀들을 얘기하니까 그러니까 보리부터 밀 그러면 보리에서 밀 그러면 여기는 보리는 거칠거칠하고 아주 폭풍우 치고 우리를 좀 이렇게 낮춰지게 하는 거라면 밀은 우리를 성장시키고 우리를 위로 끌어올리는 그런 말씀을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보리와 밀 그러면 시작을 해서 조금 우리를 성장시키는 위로 올라가는 말씀을 얘기하는 거란 말이에요. 이제 좀 그러니까 보리와 밀이라는 것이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구나. 단어 자체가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고요. 이 추수, 보리 추수, 밀 추수 할 때 그 추수라고 하는 게 카찌르라는 단어입니다. 이게 절단된, 걷어들인 수확, 추수자, 잎에 갈라진 부분, 큰 가지 또는 추수하는 사람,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이게 카짜르에서 나온 단어인데요. 짧게 자르다, 짧게 줄이다, 추수하다, 잘라내다. 가지치기 같은 거 있잖아요. 이렇게 잘라내는 것처럼. 그리고 이걸 추수한다 해서 이걸 이렇게 잘라내는 겁니다. 잘라서 이렇게 구분해내는 것을 얘기하는 거죠. 그걸 추수라고 그러는 거예요. 매우 낙심한, 몹시 슬퍼하다, 추수하는 사람, 몹시 싫어하다, 애도하다, 거두다, 짧게 하다, 괴롭히다, 고생시키다 라는 단어의 의미를 가진 것이 바로 카짜르인데 이게 추수라고 하는 카찌르라는 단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카짜르에서 나온 카찌르, 이게 추수입니다. 그러니까 추수는 한마디로 말하면 축복이라고 말하는 것만 있는 것은 아니라는 거죠. 좀 우리가 의미를, 이 단어의 의미를 이렇게 가만히 보니까 축복이라는 의미보다는 대부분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추수라는 의미가.
예, 뭔가 베어내고 잘라내고 뭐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죠. 그러니까 절단하고 잘라내고 짧게 만들고 뭐 이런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추수라고 하는 단어는 우리가 생각하는 추수 그러면 풍성하고 좋은 거 막 이렇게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성경적인 이 추수라는 단어는 어떻게 보면 이런 거죠. 내가 잘못된 부분들을 하나님이 잘라내신다. 그거를 이제 추수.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껍질과 알맹이가 있는데 여기 껍질이 잘못됐어요. 알맹이를 거두어 드려야 되는데 껍질이라는 게 나예요, 나. 그러니까 나라는 껍질을 갖다가 분리해내, 요거를 잘라내면 추수예요. 예, 그러니까 껍질을 갖다가 벗겨냈다 그러면 추수가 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그럴 때는 아프죠. 왜 아프냐면 내가 잘라지니까. 내가 잘라지는 것을 추수라 그러니까 추수한다. 하나님이 너 좀 추수해야 되겠다. <laughs> 그러면 너한테 잘 되게 해주고 풍성하게 해주겠다는 의미보다는 어떤 의미냐면 너의 육체를 잘라버려야 되겠다. 그리고 나라는 알곡을 뽑아내야 되겠다. 이런 거죠. 그래서 타작하고 추수해버린다는 의미로 이것을 잘라내서 구분한다는 의미가 추수라는 단어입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보리와 밀에 대한 어떤 구분이 있었어요. 보리와 밀이 어떤 구분이 있다고요? 보리는 기초적인 아주 거칠은 말씀을 의미하고, 밀이라고 하는 것은 성장시키고 성숙시키는 말씀을 의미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시작해서 이 사람을 성숙시켜서 완성하려고 하는 하나님의 의도의 말씀이 보리와 밀. 이것을 추수라고 하는 것은 이것을 네가 잘못된 부분들을 잘라냄으로써 이것을 거두어들이는, 알곡을 거두어들이는 것을 추수라고 이렇게 이야기한다는 거죠. 껍질과 알곡을 구분해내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추수의 날이 오면 우리는 풍성하다라는 의미보다는 어떤 면에서는 나의 잘못된 부분이 끊어져 나가야 되겠구나. 나의 껍질이, 그러니까 한마디로 내가 불태워지고 내가 파괴가 돼야 되겠구나. 이것을 추수라는 풍성한 것이라고 설명하는 거구나 라고 성경에서 우리는 깨달아야 된다는 것이죠. 자기가 없어지지도 않는데 하나님이 풍성한 하나님을 우리에게 주실 리는 없다는 거죠. 추수가 안 됐는데 어떻게 하나님의 풍성함이 오겠습니까?
우리가 추수가 돼야 하나님의 풍성함이 찾아오는 거예요. 하나님의 풍성함은 내가 막 갖는 게 아니야. 그건 오는 거죠. 나 자신만 없어지면, 나 자신만 잘라내면 풍성함은 그냥 찾아오게 된 거예요. 껍질만 없어지면 알곡은 있단 얘기예요. 그러니까 알곡이 있는 게 추수잖아요. 그죠? 예, 알곡을 걷어들이는 걸 추수라고 그러거든요. 껍질을 걷어들이려고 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껍질을 없애버리면 알곡은 그대로 존재하기 때문에 알곡을 내가 있어야지, 알곡 좀 내가 가져야지, 추수가 돼야지 이렇게 안 해도 껍질만 제거하면 알곡이 되는 거란 말이에요, 그게. 그래서 여러분이 자신이 막 이렇게 자꾸 여러분 자신이 살으려고 하는 거. 그러니까 우리 교회는 어떤 교회라고 그랬어요? 자기가 살려고 자꾸 하는 사람은 반드시 죽여버린다. <laughs> 살려고 하는 사람은 반드시 죽이는 교회다. 이게 우리 교회예요, 여러분. 근데 죽은 사람은 반드시 살린다. 왜냐면 우리 교회 와서 자기가 진짜 죽은 사람이 되잖아요. 말씀 들어보세요. 그냥 무조건 살아요. 말씀 들으면 이게 진리의 말씀이니까, 생명의 말씀이니까 무조건 살게 돼 있어요. 죽은 사람은 무조건 살게 돼 있어요. 그래서 죽은 사람은 반드시 살린다. 근데 살려고 하는 사람은 반드시 죽이는 말씀을 증거한다. 예, 그러니까 똑같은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데 자기가 살려고 하는 사람은 죽게 될 것이고 죽은 사람은 반드시 살게 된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 자기 혼자 있을 때 하나님, 난 진짜 죽느니만 못해요. 어? 내가 사는 게 사는 것 같지가 않아요. 이렇게 하고서 교회를 왔는데 세상에 하나님의 사랑이 풍성해. 하나님이 막 나도 사랑하신대. 하나님이 나를 갖다 붙들어 주시고 구원하신대. 막 이런 말씀들이 막 쏟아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그냥 막 살겠는 거야. 자기가 하나님 없이는 못 살겠는 거야. 하나님이 죽은 자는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살리신다는 거죠. 예. 그런데 살려고 하는 자들이 있잖아요. 그러면 막 반드시 막 껍질 까라, 막 <laughs> 육체를 끊어내라, 막 추수가 돼야 된다, 막 이런 얘기 하니까 죽는 거죠. 네가 죽어야 넌 산다, 막 이런 얘기들 이제 막 하게 되죠. 그러면 그것이 우리에게 추수하는 것이다. 그래서 추수는 어떤 거냐면 징벌과 축복이 같이 있는 거를 추수라 그렇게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축복을 받고자 하지 말고 내게 징벌이 오는 것을 기쁘게 여겨라. 내게 징벌이 오는 것을 기쁘게 여기면 반드시 내가 태워져. 내가 징벌을 받게 되죠. 그러면 축복은 그대로 존재하고 남게 된단 말이에요. 두 개가 같이 오는데, 징벌과 축복이 같이 오는데 내가 징벌을 받아버리면 축복은 그냥 우리에게 있다는 얘기지. 근데 사람들은 징벌을 생각하지 않고 무조건 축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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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수, 추수, 알고, 알고 이러면 껍질이 남아있는 한 이건 추수가 된 게 아니란 말이에요. 축복이 아니란 말이에요.
껍질이 남아있는 한 추수가 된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 사람은. 그래서 하나님 반드시 어느 기간을 통해서 반드시 껍질을 분리해 버리신다. 그게 추수가 일어나는 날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추수, 잘라낸다는 의미를 가진 것이 추수다. 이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으셔야 돼서 보리 추수 때부터 밀 추수까지. 그러니까 보리는 뭐라고요? 거칠거칠하다고. 밀은 뭐예요? 밀은 부드럽잖아요. 밀가루 하면 부드럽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보리는 거칠거칠하고요, 밀은 부드러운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보리는 시작이고 밀은 끝을 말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처음에는 거칠게 시작해서 나중에는 부드럽게 끝나는 거야. 한마디로 말하면 너를 심판하는 것으로 시작해서 너에게 축복하는 것으로 끝낸다는 거야, 하나님이. 너를 갖다 징벌을 내리고 하나님은 너를 축복하겠다, 이런 말이고요. 너에게 아주 가슴을 후벼 파서 거칠거칠하게 하나님이 공격해오고, 그리고 너한테 부드럽게 너를 사랑하고 부드럽게 은혜를 베푸시겠다. 이게 하나님의 그 은혜의 말씀이라는 거죠. 보리와 밀추수를 우리가 잘 생각해 보면, 아하, 주님께서 이런 의미를 알려주시는 거구나 라고 우리가 깨달으면 되겠습니다.